나초 타임에는 나초에 과카몰리를 찍어 먹는 그런 점수입니다. 수치를 매길 수가 없어요. 그만큼 재밌었다.
근데 그거는 좀 팬들이 몰랐으면 좋겠어요.
팀이 연승을 달리고 있었는데 최대한 제 손에서 연승이 안 깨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경기 임했던 것 같고.
사인이 나서 뛰었고요. 그 전부터 이제 영민 코치님이 항상 사인 날 수 있으니까 준비하고 있어라 라고 해가지고 사인 잘 봐가지고 코치님 덕분에 도루를 했던 것 같습니다.
외야 플레이를 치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정말 좀 확실하게 쳐야겠다 이런 마음이 강했는데 그게 또 잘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
좋은 카운트여서 적극적으로 치자고 생각을 했고 직구든 변화구든 오면 스트라이크 놓치지 말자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
병살만 치지 말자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 병살은 진짜 안 된다. 집중해서 쳤던 것 같아요.
올라가서 무조건 막는다는 그런 생각으로 갔고요. 간다고 간다고 이제 생각을 계속 마음속으로 하고 있었어서 큰 생각 없이 또 타자를 잡으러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원래 공을 딱 던질 때 딱 끌켜야 되는데 공 갑자기 던졌는데 쑥 빠져가지고 아, 이거 큰일 났다 싶어. 태양이 형이 잘 막아줘가지고 정말 다행이라 생각합니다.
첫 주에 시작이 연승이어서 더 좋은 것 같고요. 연승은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분위기도 좋고. 하지만 이제 해이해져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좋은 건 좋은 거고 또 긴장할 건 또 긴장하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좀 폭풍 들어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던데.
폭풍 주류할 상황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항상 전력으로 뛰었고 그런 상황이 요즘 많아져가지고 그렇게 보일 수는 있지만 뛰면 좋은 거지 않을까요? 많이 뛴다는 거는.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던 것 같아요. 어떤 타구가 오면 어떻게 하자 이렇게 이미지 트레이닝을 많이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그렇게 수비를 잘하는 <laughs> 선수가 아니라서 뭐 디테일하게 뭐 말씀을 드리기가 그런데
최근에 수비도 너무 잘해주고 계신데.
최근에 볼이 많이 안 왔어요. <laughs> 무슨 다 돌려보세요.
수비는 투수를 위해서 더 잘해주고 싶은 생각이 많은 것 같아요. 야수가 다. 야구에서 수비가 중요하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아니까 잘해야죠.
오늘도 여전히 전광판에서 나와가지고 뭐지? 보건이가 공을 굴렸는데 형! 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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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또 사연이 있었습니다. 마운드에서.
아, 어떻게 게임 끝나고 다들 칙칙함.
정보건이 볼 굴려가지고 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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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가지고 이제 다시 회수했어요. 시합을 딱 집중하고 있으니까 네, 서로서로 그런 거 신경 쓸 겨를이 없어요. 이 타자를 어떻게 잡을까 그런 고민만 하는 거죠. 또 경기 직전에는 이제 각자마다 자기마다 또 개인적으로 이제 생각도 있을 거고 또 그 전에 이미 자기가 머리에 세팅을 하고 나가서 그렇게 큰 얘기를 해도 약간 좀 방해될 것 같다는 생각에 저는 시합 전에는 그렇게 크게 얘기 안 하고요. 연습 시작할 때 좀 이야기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.
장키의 대주자 출신이에요. 제가 좌타로 야구를 했잖아요. kbo 한 획을 그었다니까요. 진짜로. 내안타로 해가지고.
승엽 인기 많아요. 승엽이는 또 덕수 주장 출신이잖아요.
태양이는 짱.
제가 찐. 태양이 얼굴이 찐. 얼굴이 짱.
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찍어요? 아무것도 안 했죠. 화이팅하고.
몰라. 왜 몸무게예요? 가위바위보. 비밀인데 왜 자꾸, 아, 지금 그게 기분이 좋단 말이에요. 네, 비밀 좀 지켜주세요.
근데 그거는 좀 팬들이 몰랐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제 그냥 그 자태비는 완전 가깝잖아요. 뭔가 그 너무 추한 모습이어가지고 이제 형들이나 선배님들 이제 그 물린다고 딴 거 하라 해가지고요. 지금 저 집에 가서 맨날 아이디어, 저도 아이디어 회의예요. 죄송한데 그 멤버십도 아니고요. 그 유튜브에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?